저는 이제 iX 기본 어, 오십 스포츠 모델보다는 이제 스포츠 SE 모델을 좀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좀 선택은 어떠신가요? 이 BMW 아이엑스를 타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제 본인만의 이제 주관이 좀 확고하신 분이라고 좀 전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이 iX 모델 이제 디자인 자체도 정말 이제 독창성을 갖고 있고, 왜냐하면 이 호불호가 굉장히 심한 모델이잖아요. 그렇게 요런 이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고, 이 BMW 이제 프리미엄 안에서도 플래그십 이제 에스유브이 전기차를 또 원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미 엑스파이브나 뭐 칠 시리즈를 다 타봤고 새로운 느낌을 좀 원하시는 고객님들이나 아니면 뭐 친환경인데 그 안에서도 이제 럭셔리한 부분, 이 럭셔리한데 또 주행 퍼포먼스도 있고 이 주행에서의 고급스러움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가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더불어서 이 BMW iX SE 모델까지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W 배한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